음. 캄성 볼 게 없어. 오늘 근데 다 휴방이라더니 진짜 다 휴방이야? 왜? 어. 카톡 못 봤냐고? 왜? 뭐, 뭐 카톡 왔어? 아, 아, 나 카톡을 잘 안 봐가지고 한번 읽어볼게. 나, 나도 있어, 단톡. 뭐 특별한 얘기 없는데? <clears throat> 왜? 아니, 내 방송도 원래 휴방하는 사람들 원래 캄성 가끔 놀러 왔었는데 오지도 않네. 우, 우연의 일치로 갑자기 일정 시간이 다 맞아가지고 방송을 못 키게 됐겠지. 진짜 나밖에 없다고? 아니, 지금 여덟 시잖아. 아, 여덟 시인데 아무도 없어.
근데 진짜 느거프 결혼한 거보다 어떻게 혼자 방송하고 있냐 키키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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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적혀 있네. 얘, 아, 위에 올려보니까 있네. 아, 그, 아, 그거 하러 갔구나. 아, 알지, 알지. 아, 전, 아, 저 알고 있었어요. 아, 그거였구나. 아, 알아. 아, 그거구나. 아, 위에 카톡 밀려 있었네. 아, 카톡, 아, 어제. <laughs> 아, 진짜. 아니, 진짜야. 이거 진짜야. 좀 믿어봐.
다들 회식한 건데 이걸 키키으.
러아 언니 어제 생일이었어? 거짓말.
늑대 오늘 러아 생파 안 갔어.
나 친구 생일 파티인 줄 알았지.
어제 러아 민증도 깠어.
아니, 나 어제 너무 늦게 켜가지고 몰랐어. 아니, 나. 그래, 아니, 장난인 거 알지. 너네 그만 놀려. 하잖아요.
너 왜 러아 생파 안 와?
그만해주세요. 아니, 제발요, 언니. 아니.
피셜 러아랑 전화하기 싫다.
진짜로? 나도 갈래.
스신 피셜 늑채 러아 생파물참.
언니 진짜 집이면 나도 갈래. 나도 그럼 지금 방송하고 갈게. 언니 진짜 집이야.
집이겠냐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나도 갈게. 와, 로아 생파 잘 다녀옴 이러고 있네? 선배 뭐 좀 이러고 있네. 와!
Hi요 여러분 죄송해요.
아니!
아, 선배 실물이 훨씬 낫던데? 캠 부셔야 되던데? 늑대는 뭐 다리 없다고 하면 그만이니까.
아직도 구라라고 믿는 거야, 너 바보야.
아니, 란나 언니 너무 연기 못한다. 아, 연기 좀 너무 티난다. 아니, 뭔, 안, 안 정해!
대한 얘기도 하고 왔어 막판에.
아니, 재밌, 아니, 나를 초대를 안 할 이유가 없어. 다, 응? 나 보고 싶어 했는데, 다, 날 초대 안 할 이유가 없잖아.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아니,
늑채야 너 하나 속이자고 뒤로 말까지 맞출까?
아!
여러분 안 통해요. 목소리 파르르.
아니! 아, 진짜 내가 이래서 좀 놀림을 받았었나? 어렸을 때부터 나 괴롭혔어. 친구들도 어 맨날 나 두고 도망가고 튀고 막 그래가지고 나 진짜 그때 울었었어. 그때는 진짜 자꾸 날 놀려가지고.
밸런스 게임 치킨프 스캄성.
아, 자꾸 내가 가는데 도망치는 거야. 진짜 고등학생인데. 친구 맞냐고? 장난으로 그러는 건데 난 장난이 아니었던 거지. 그만해.
늑채 수업 시간에 뒷머리에 지옥에 똥 많이 껴있었을 것 같음.
네 경험담이고요. 저 안 그랬고요. 네 경험담이고요. 아니고요.
그니깐 왜 생일을 안 알려줘서 알려줬으라.
이렇게 개판 아니었어.
근데 늑채야 가방에 자물쇠 달려있었는데 그때부터 빗질이 습관이 된 검.
책 어떻게 꺼냈냐?
늑대야 혹시 교복 등에 포스트잇도 막 붙어있고 그랬니?
왜 그러는 거야? 왜? 아까 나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왜 또 나 속 뺏으려고 진짜.
그러면은 너가 가져와.
그만해. 그만하라고 진짜. 왜 이렇게 내 속을 빼는 거야?
어, 채린아 왔어?
그러지 마.
아니, 오늘 오늘 읽은 거 하면은 괜히 뒷광고 같으니까.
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줄게.
아니, 뭔 생일 파티야. 아니, 그것 좀 진짜 그만해. 지긋지긋해. 진짜 생일 파티 안 한 거 나도 아는데 내가 언제까지 연기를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속, 속 털리는 연기를 나도 알아. 안 한 거. 근데 왜 자꾸, 왜 자꾸. 아니, 란나 언니는 가족들이랑 외식했고, 아니 봉순이.
왜 생파에 늑채만 초대 안 했어요? 예? 채린이가. 아니, 저는 다 초대했는데 제 생일날 축하 메시지 보낸 사람들한테는 다 초대했거든요. 근데 채린이가 안 보낸 줄은 저도 몰랐네.